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중장기 스윙 타점 No.1 머니빨로입니다. 이번에 비트코인 매매 기준이 명확하게 잡혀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지난 영상에서 일봉 122평선을 만나면 저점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롱을 잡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난 영상 같이 보고 가실게요. 지금 장은 32EMA의 저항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분홍선에서의 저항이 대놓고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분홍선을 뚫기 위한 횡보가 필요한 건데, 저는 그 횡보가 삼각수렴 모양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고, 해당 삼각수렴의 상단은 분홍선, 하단은 보라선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20 SMA인 보라선을 만나는 순간 횡보장에 저점이 나온 순간으로 생각을 할 것이고, 해당 위치에서 손익비 롱타점을 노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122평선은 현재 일봉 매물대상 중요 매물대인 92.5K와 가격이 거의 겹치거든요. 따라서 저는 2월 3일 날 형성된 저점은 깨지지 않은 채로 93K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말씀드린 대로 93K 부근인 122평선에서 정확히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머니빨로 구독만 하고 계셨더라도 이 최저점에서 타점을 잡으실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실시간 차트 공유로 부분익절 지점까지 잡아드렸고, 말씀드린 부분익절 지점은 97.6K였습니다. 그럼 일봉 121선인 이 부근에서 여기까지 타점을 잡아드린 거죠. 매일 아침 9시 비트코인 시황과 매일 저녁 실시간 차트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은 현재 중요하게 보던 저항 라인인 일봉 32EMA를 돌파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시도에 돌파를 한 경우에는 트랩을 주고 다시 내리는 경우가 더 빈번하기도 하고, 상승 대칭이 마감된 자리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정이 우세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찐 하락으로 보고 있지는 않고 단기 조정 뒤 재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골든크로스 패턴이 있죠. 전체 이평선 골든크로스 이후에 만나는 첫 32EMA에서는 높은 확률로 추가 상승이 나온다는 건데요. 처음 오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짧게 뭔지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면 전체 이평 골든크로스 이후에 큰 상승이 진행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골든크로스 이후 저점은 32EMA인 분홍선이었습니다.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골든크로스가 나와줬기 때문에 32EMA까지 조정 시에는 롱을 다시 잡아볼 계획입니다. 만약에 타점을 주지 않고 가격을 계속 올려버리는 경우에는 4시간 302평선인 주황선 약 99K까지 돌파 지지하는 걸 확인을 한 다음 추격롱을 노려볼 계획입니다. 해당 자리를 돌파 지지하게 된다면 전체 타임 프레임상 저항으로 작용하는 이평선이 하나도 없으므로 단기로라도 탄력을 받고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내려온다면 1시간 32EMA에서 롱, 바로 올라가면 99K 돌파 지지 체크 후에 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